알티에스 복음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전 세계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알파와 오메가 선교회를 섬기고 있는 허지혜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 십사 절까지 또 계시록 십육 절로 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영적 문둥병자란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살아계신 계시의 말씀을 함께 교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시작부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 대한 예표와 십자가 사건에 대한 증거와 십자가 사건에 대한 의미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초림하실 때는 죄인들을 찾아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의인을 찾으러 오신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원을 얻게 되면 칭의함을 받게 되지만 그 칭의함으로 내가 완전히 의로워진 것은 아니죠. 내가 완전히 육, 육적 자아가 죽고 영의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야만 예수님 재림 때, 그리스도의 재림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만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안에서 빛의 갑옷으로 하얀 세마포 옷으로 갈아입어야만 그리스도의 신부로 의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누가복음 오 장 말씀은 한 문둥병자가 믿음으로 나아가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고 구원을 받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 가운데 율법에서 정한 그 정한 예물을 가지고 제사장에게 가서 그 나은 것을 보이고 증거하라고 하시죠. 이 사건으로 예수님께서는 모세의 율법을 믿음의 법으로 완성시키시는 그런 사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십육 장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첫 번째 대접을 천사가 쏟음에 악하고 독한 헌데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에게 나더라 하고 말씀하셨죠. 물론 믿지 않는 자들은 물론 심판을 받죠. 하지만 이 성경 말씀은 믿지 않는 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노라고 하는 그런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시의 말씀이죠. 특별히 계시록의 말씀은 내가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다시 죄 가운데로 들어가서 자기가 짐승의 표를 받았는지조차도 모르고 자기 안에 새겨놓은 우상을 경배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이심으로 문둥병, 문둥병과 같이 독하가, 독하고 험한 데가 나, 나서 너희는 영적 문둥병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계시록 이 장, 삼 장을 보게 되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은 교회들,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지 세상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이 심판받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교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기는 그에게는 생명나무의 실과를 주겠노라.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피하게 하겠노라. 이기는 그에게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겠노라고 하시고 또 끝까지 그리스도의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철저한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죠. 그리고 이기는 자에게는 흰옷을 입혀서 또 생명책에서 반드시 이름을 흐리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아버지 보좌에 앉아 계시는 것 같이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시라고 하겠노라고 예수님께서 이제 이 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이기는 자에게 대한 너희는 이기는 자가 되라고 예수님께서 계시하고 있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보고 듣고도 못 깨닫는 자는 이기지 못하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곱 대접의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된다라고 계시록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데도 나는 교회를 이십 년, 삼십 년, 아니 사십 년 다닌 나는 목사 이십 년, 삼십 년 한 목사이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구원받아 천국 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과연 이 계시록 이 장, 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이기는 자가 되었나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온 전신에 악하고 독한 헌데가 나서 신경세포가 마비되어 고통도 못 느끼며 온몸의 부분 부분이 곪아 떨어져 비참하게 죽어가는 것이 바로 문둥병이죠.
현대는 한센병이라고도 하며 이제 그 문둥, 그 한센병의 자취가 많이 사라고, 사라지고 있지만 구약에서는 이제 신의 저주의 형벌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창세기부터 계시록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 이 문둥병을 어떻게 다루셨나, 과연 이 육적인 문둥병과 영적인 문둥병이 어떻게 연관이 되었나를 한번 말씀 가운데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사 장 육 절에서 칠 장을 보게 되면 처음으로 이제 출애굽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자 모세가 자신 없어 하자 하나님께서 표적을 보이시죠. 모세의 손을 품에 넣었다가 다시 빼니 하얗게 문둥병이 나 있었고 다시 넣니 넣었다가 빼니 깨끗하게 고침받음, 받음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십니다. 그 의미는 단지 너 이렇게 내 말대로 내 명령대로 하면 이런 표적이 나타난다는 것으로도 우리가 문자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영적 의미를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안에는 애굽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문둥병과 같은 영적 문둥병에 걸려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순종과 불순종에 대해서 너희가 불순종하면 저렇게 문둥병과 같지만 순종하게 되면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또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표적에서 기적을 일으키시며 이스라엘이 순종만 하면 깨끗하게 회복되어 영적 제사장 나라로 내가 세우겠나로, 세우겠노라 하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시는 그런 목적과 이제 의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레위로, 레위기로 가게 되면 십삼 장과 십사 장에는 그 문둥병, 육적 문둥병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육적, 왜 굳이 문둥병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나 우리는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문둥병 환자인 것 같은 자는 제사장한테 갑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칠 일간 격리를 시키죠. 그리고 칠 일간 격리를 시켰는데도 그 문둥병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다시 또 칠 일 동안 격리를 시킴, 시킵니다. 그리고 칠 일 후에 이제 문둥병이 다시 회복이 됐는가 아니면 문둥병자인가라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됐을 때 회복된 자든 그 정한 예물을 받아서 이제 그는 회복된 자로 하지만 그 문둥병에 걸린 자는 이제 엄한 그런 심판을 받게 되죠. 그래서 그는 머리를 풀어헤치고 윗 입술을 가리고 나는 부정한 자로다, 나는 부정한 자로다 하면서 사람들과 먼 거리를 두고 가까이 못하게 하는, 그리고 진 밖으로 쫓겨나가 혼자서 외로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형벌을 받게 됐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영적으로도 해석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 말씀은 서서히 이제 사복음서에 가서 다시 한번 이제 재해석해 보겠습니다. 민수기를 보게 되면 이제 문둥병자는 진 밖으로 퇴출시킨다고 민수기 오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절에서, 아니, 십이 장 십 절에서 모세를 비방한 미리암이 문둥병에 걸리게 돼서 진 밖으로 나가 칠 일간 격리, 격리하게 되죠. 미리암이 믿음이 없었던 자입니까? 미리암은 여자로서 선지자 역할을 하며 모세를 음으로 양으로 도왔던 자죠. 그런데 모세가 구스 여인을 얻자 모세를 비방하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엄벌을 처하며 미리암에게 문둥병을 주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총회를 비방, 비방한 죄가 이렇게 너가 문둥병을 걸림으로써 이 영적으로 내가 볼 때는 이런 병과 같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문둥병을 주신 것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십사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지명하고 택한 하나님의 총리, 총회를 비방하고 흐트러 놓게 되면 미리암과 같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영적 문둥병자로 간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혹시라도 우리가 거룩한 총회, 하나님께서 세우신 총회를 우리가 비방하거나 이제 모함하거나 흐트러 놓지는 않나 한번 내 자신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을 보게 되면 팔 장에서 구 절까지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모세가 이제 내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고 정확히 하늘의 법으로 말씀하고 있죠. 신명기는 다 기억하라, 기억하라. 그래서 가나안 땅에 가서는 다시는 너희는 이런 죄를 범하지 말라라는 내용이 신명기 아닙니까? 거기서 특별히 너희는 미리암에게 하나님께서 이 문둥병을 주신 것을 기억하라고 하신 그 의미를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제 열왕기 하를 이제 가게 돼서 오 장 전체를 보게 되면 문둥병에 걸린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나오죠. 나아만 장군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스토리죠. 이제 엘리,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에게 가서 그 엘리사의 말에 처음에는 불순종했지만 그래도 한번 낫는다니까 순종하게 되자 그 요단강물에 일곱 번 담그는 그 순종을 하자 나아만의 문둥병이 깨끗이 낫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왜 이방인, 이방인이었던 나아만 장군이 난 문둥병에 대해서 성경에까지 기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나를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의 말에 순종할 때는 이제 우리는 회복되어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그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어땠습니까? 엘리사의 말에 불순종하여서 쫓아가서 그 예물을 받지 않습니까? 엘리사가 거절한 그 예물을 병 고쳐주고 하나님께서 받지 말라 그래서 받지 않았던 그 예물을 게하시가 가서 다시 받게 되자 그 나아만 장군이 걸렸던 그 문둥병이 게하시에게 걸려서 영원한 문둥병자가 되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들을 우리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자청하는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우리 지도자들, 영적 지도자들부터 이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이고 불순종하는 것이 무엇인가부터 우리는 깨달아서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종이 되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네.
또한 열왕기하 칠 장 삼 절에서 구 절을 보게 되면 이제 기쁜 소식을 전한 네 문둥병자가 나옵니다. 이들은 네 문둥병자였지만 이제 엘리사의 예언을 이루게 하는 그런 기쁜 소식을 전함으로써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하찮은 문둥병자지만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을 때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이 이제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냥 문둥병 환자에 대해서만 기록된다라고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구원과 심판이 무엇이며 순종과 불순종이 무엇이며 영적 문둥병이 무엇이고 육적 문둥병이 어떻게 연관이 되나를 우리 정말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또 역대하 이십육 장에서 십육 절, 이십일 절, 십육 절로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남유다의 왕 웃시야 왕이 나오죠. 비씨 칠백육십칠 년인데 본래 웃시야 왕은 그 부친 아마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확히 행하며 하나님을 구하였고 그 구했던 기간 동안만큼은 아주 형통했던 왕이죠. 그리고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오십이 년 동안을 그 왕으로서 치리를 했던 그런 왕인데 그렇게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던 그 왕이 강성하여질 때 그 마음이 교만해져요. 교만하여져서 제사장에게만 허락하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게 되자 웃시야 왕이 문둥병에 걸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는 십 년 동안을 문둥병에 걸려서 결국 외로운 그런 삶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됐을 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던 자들인데 다시 죄 가운데로 들어가서 불순종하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너는 이 병을 문둥병에 걸림으로써 네가 나한테 불순종하고 네가 나에게 도전한 것이 바로 내 눈에 볼 때는 너가 바로 영적 문둥병자라고 하나님께서 벌주시는 것이 아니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이것이 영적 문둥병자라는 의미가 이런 것이라고 한번 함께 깨달아 보는 시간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죄가 하나님의 거룩한 총회를 비방한 죄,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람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 그리고 하나님의 권위에 교, 도전한 그런 교만한 죄는 영적 문둥병자라고 구약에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이방인이었던 그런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그 말씀에 순종한 자들은 구원을 얻게 된다. 그리고 육적인 문둥병자였지만 그들이 복음을 전파할 때는 그들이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교훈 삼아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이제 사복음서에 와서 오늘 본문의 말씀 오 장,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과 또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이 동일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한 문둥병자가 예수님한테 와서 당신이 원하시면 내가 깨끗하게 될 줄 압니다 하고 믿음으로 나올 때 예수님께서는 그 문둥병자를 고쳐주시고 제사장에 가서 모세의 율, 정한 율법을, 율법대로 정한 그 예물을 드리고 이제 너가 병고침 받은 것을 증거하라고 하시죠. 앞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문둥병 이런 병이 고쳐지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법으로 내가 완성시켰을 때 너희가 그것을 믿음으로써 너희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이제 하늘의 법으로 완성시키셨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사 장을 보게 되면 문둥병에서 이제 내가 고침을 받았자고 하는 자는 새 두 마리를 예물로 이제 바치게 되는데 새 두 마리의 의미가 아주 큽니다. 우리가 대제사장이 그 속죄제를 지낼 때도 그 염소 두 마리가 한 마리는 죽고 한 마리는 살리는 그 아사셀 염소가 나오듯이 여기서도 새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죽고 한 마리는 살리는 그런 십자가 사건의 예표로 이제 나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이 새 한 마리를 흐르는 물에 그 질그릇 속에서 잡죠. 그래서 그 피를 이제 문둥병에서 해방된 자를 일곱 번 뿌리고 정하다 정하다 하면서 외쳐서 이제 외치게 되고 그 산새 한 마리는 살아서 날려 보냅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십자가 사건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시며 그리스도로 이제 부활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하여서 육체는 죽었지만 영, 영으로 이제 하나님이신 영으로 부활하셔서 이제 육체 부활이 있지만 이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부활에 대해서 그 제자들을 통해 지금까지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며 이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 사건의 예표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구약을 보게 되면요, 제가 전에 어떤 목사님이 구약은 이미 다 끝난 거기 때문에 구약은 아무 의미가 없다. 모세와 이제 뭐 엘리야 뭐 이런 사람들은 이미 다 끝난 것이고 예수님이 완성시켰기 때문에 신약만 알면 된다라고 하시는 어떤 목사님이 계시던데요. 너무나 답답, 답답하고 안타까웠습니다. 구약과 신약과 이제 이 성경은 하나의 통으로 하나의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법입니다. 이 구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모세 오경의 그 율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재해석하시며 우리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만 하시면서 그 율법을 믿음의 법으로 십자가상에서 사랑의 법으로 완성시키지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그 사랑의 법이 무엇인가를 알으려면 율법이 무엇인가를 알아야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완성시켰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지, 구약도 하나도 알지도 못하고 알 필요도 없으면 그냥 예수님의 사랑의 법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어떻게 알겠냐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구약부터 차근차근 창세기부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다 육의 신비 안에 쌓여서 이것이 다 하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의 구원과 심판에 관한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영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사건을 예표한 것들이 이제 창세기부터 계속 나오죠. 아담과 하와의 그 사건도 십자가 사건이죠. 그리고 가인과 아벨 사건도 십자가 사건이고, 우리를 그 가죽옷을 입혀서 이 땅으로 내쫓게 하신 그 하나님의 그 뜻도 거기에 다 십자가 사건이 다 의미가 다 있는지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이제 아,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이 절을 보게 되면 예수도 자기 피로써 자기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당하셨도다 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죽으신 십자가의 그 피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음을 이제 알게 하시려고 그 전에 구약에서는 어떤 사건을 가시적인 예표로 미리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십자가 사건을 다 설명하시는 그 사건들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우리의 범죄함으로 죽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다고 하셨죠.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 의미가 바로 새 두 마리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누가복음 십칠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 한 문둥병자를 그 믿음으로 구원시킨 그 말씀을 하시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먼저 사 장의 말씀을 강조하셨고 또 십칠 장에도 강조하셨는데 그 의미는, 그 말씀의 내용은 엘리야 시대의 수많은 과부 중에서도 그 사렙다 과부만 구원이 됐고 엘리사 때 수많은 문둥병자가 있었지만 그 이스라엘에 엄청 많은 문둥병자가 있었지만 나아만 장군 하나만 고침을 받았다. 그리고 열 명 중에 열 명의 문둥병자를 고쳐주셨지만 한 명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님께 무릎 꿇고 예수님께 예수님 발에 엎드렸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하면서 그 한 명의 문둥병자에게 일어나서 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의 의미가 바로 우리가 청함은 받았지만 청함은 열 명을 받았지만 한 명만 구원받았다라는 의미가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서 나는 믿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믿음이 과연 무엇입니까? 예수님 십자가에서 날 위해서 돌아가셨어. 그거를 믿는 것, 그것은 믿는 게 아니죠. 그건 아는 것입니다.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니네는 천국에 못 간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만 천국에 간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믿음으로 구원을 얻으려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그 믿음으로만 가는 것이지 내가 아는 것으로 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이 말씀을 듣고 또 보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은 이 시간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제 어떤 말씀이 나오면, 나오면 거긴 이제 다 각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이 그 짐승의 표가 무엇인가, 짐승의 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계시록 십육 장 우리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십육 장 이 절에는 우리 모두가 죄 가운데 있으면서도 이제 내가 영적인 문둥병에 걸렸다라고 전혀 생각을 안 한다는 것이죠. 나는 전혀 아니야. 나는 깨끗해. 나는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주님 하나님을 부르, 부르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이제 이 짐승의 표가 무엇인가를 알고 또 우상이 무엇인가를 알게 된다면 아, 과연 내가 이제 그런 영적 문둥병에 걸리지 않았나 하는 것을 한번 이제 깨달아 볼 시간입니다. 영적으로 자기 교만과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 그리고 자기 자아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자기 의가 살아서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우상이 되어 있는 자들. 그런데 그런 자들은 자기가 절대 우상을 섬긴다고 생각 안 하죠. 왜냐하면 자기가 우상이기 때문에 우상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기 안에, 자기 안에 우상을 새겨놓고 남을 앉아서 비판하고 판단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 네가 바로 우상이라고, 네가 바로 영적 문둥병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영적으로 분별력이 없어서 성령인지 악한 영인지조차 구별이 안 돼서 사단의 영의 지배를 받으면서 성경 말씀은 잘잘잘잘 외우는데 자기는 변화되지 않고 남의 눈에 들어있는 티만 보이고 자기 안에 있는 들보를 발견을 못한다면 백날 남의 안에 들어있는 사단마귀만 보이면 무엇하겠습니까? 내 안에 들어있는 악한 것들을 빼내서 내 안에 있는 용부터 때려잡아야만 그것이 바로 이제 짐승의 표, 짐승의 표가 유다서 일 장 십 절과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상 없는 짐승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그 영이 들어가 있지 않는 자는 바로 짐승의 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과연 내가 성령인가, 성령 안에 성령님의 운행대로 이끌려 사는가, 아니면 내 의대로, 내 생각대로 그것이 악한 영인지도 모르고 그대로 끌려서 사는가 하는 것을 한번 깨달아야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어떤 사역을 크게 한다거나 남을 위해서 많은 구제를 한다고 해서 내가 의로운 사람이라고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는 그 자체조차도 이제 내려놓고 회개하여서 우리가 정말 조금이라도 이제 흠이 없고 거룩하게 되어서 거룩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이제 너는 나의 신부구나 하면서 우리를 맞이하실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리얼 크리스찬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